안녕하세요. 얼굴을 읽어주는 홍원장입니다. 최근에 뉴스를 보다가 이상한 것을 보았습니다. 피부관리샵에서 레이저 등 의료 장비를 이용하고 화장품 불법 투여를 통해서 얼굴이 망가졌어요 하는 뉴스였는데 이상한 모양이 보인 겁니다. 전체적으로 고루고루 시술하면 피부가 얇은 곳이 재생이 약해서 문제가 생기거나 전체적으로 균일하게 diffuse하게 문제가 생기는데 피부가 두꺼운 곳에 포인트 포인트 큰 문제가 생긴 모습이 보이는 겁니다. 이게 뭘까요? 바로 공기압 주사기로 불법 화장품을 포인트 포인트 대량으로 주사해서 생기는 문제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식약처에서 인증받은 공기압 주사기는 딱 두 개입니다. 바로 에어젯과 에너젯이죠. 대량으로 통증 없이 약물을 주입하려고 만든 것이고 의료장비 이 등급입니다. 그래서 이런 팁과 약물 보관 용기가 법적으로 철저히 관리되는 의료 소모품이라 안전하죠. 그렇지만 시중에 내용은 니들프리 인젝터, 무슨 jet이라고 표현하고 때로는 다 빼고 무슨 펜이라고 하는 수상적인 미용 장비들이 있습니다. 바로 법망의 사각지대에 있는 공기압 주사기입니다. 식약처에서 승인을 받을 때는 우리는 표피의 약물 침투를 도와주는 분무기예요 하고 승인을 받습니다. 그렇지만 실제 시술은 공기압을 확 올려가지고 진피 속에 주사를 해버리죠. 시술 직후에 피가 보이죠? 피부 깊숙이 주사를 해서 깊은 곳에 혈관을 터트린 겁니다. 자, 우리는 이렇게 깊숙이 약물을 공기압으로 주사할 수 있다 하고 선전하고 있습니다. 단속이 뜨면 우리는 분무기처럼 쓴 거다 하고 합법적인 미용 장비다 하고 법망을 빠져나갑니다. 그렇지만 단속이 어려워서 시술받는 여러분들이 나서주셔야 됩니다. 이런 장비들이 법망을 피해나갈 때 가장 큰 문제점이 뭘까요? 바로 앞에 달린 팁, 의료 소모품의 소독 문제입니다. 선전을 볼까요? 여기를 확대해 보겠습니다. Aesthetic use only. 그것도 영어로 조그맣게. 의도가 보이시나요? 실제로는 불법 시술에 쓰기 때문에 업체가 법망을 빠져나가려고 적어놓은 것입니다. Aesthetic use라면 법적으로는 표피를 벗어나면 안 됩니다. 진피에 주사하면 안 되죠. 우리는 피부에 화장품을 표피 흡수를 도와주는 분무기지 절대로 주사기는 아니에요 하고 승인을 받고 팔 때는 화장품을 불법 주입하는 데 쓰는데 저 팁의 관리가 문제입니다. 소독을 안 해도 되고 이 사람 저 사람 재사용이 가능합니다. 분무기 노즐을 한 번 쓰고 버리나요? 소독을 하나요? 어차피 표피 안 뚫을 거라고 하는데 뭐가 문제? 웬열? 이럴 수가 있습니다. 업체에서는 이렇게 선전합니다. 우리는 의료 장비급으로 소독을 해서 나옵니다. 그리고 오염 방지를 위해 일회 사용을 권장합니다 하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금속이 아니라 플라스틱, 저렇게 고무까지 있는 복잡한 구조의 의료기기급 소독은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닙니다. 소독 장비 중에서도 최고로 비싼 장비를 써야 하고 안 그러면 고무가 녹거나 문제가 생기죠. 그리고 지속적인 시설 관리를 하지 않으면 소독이 제대로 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런데 법망을 피하려고 이미 마음을 먹었고 저렇게 빠져나갈 구멍까지도 미리 마련해 놨는데 가장 비싼 최고 등급의 소독시설을 갖춰놨다고요?
그걸 어떻게 믿겠습니까? 아무도 보지 않고 법적으로 볼 수도 없는데요. 현재 본인의 안전은 여러분 스스로가 지키셔야 하는 상황입니다. 두 번째는 메조테라피라는 용어가 있는데 그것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메조란 용어는 소프라노, 메조소프라노에서 보듯이 최고보다 한 단계 낮은 중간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 의학의 발생학에서는 외배엽, 중배엽, 내배엽이라는 개념이 있는데 메조라는 것은 중배엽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제가 미용 시술에 처음 관심을 가졌던 이천일 년도에 국내에서 성행하던 미용 시술이 메조테라피였습니다. 당시는 의사들이 주사로 화장품이 아닌 의약품을 주사 시술했던 것이라서 문제는 전혀 없었습니다. 지금은요, 한 오 년 정도 선풍적인 인기를 끌다가 없어졌습니다. 효과가 약해서요. 그럼 그때 그분들은 지금 뭐 할까요? 그때 강사를 하셨던 분을 알고 있는데 나는 주사 시술로는 최고야 하는 자부심을 살려서 지금 청담동에서 필러 전문을 하고 계십니다. 그때 나빠지란 손기술이 있었는데 표피 밑에 아주 미세하게 주사를 샥 이렇게 뿌리는 기술이 있어서 자부심이 대단했습니다. 지금은 영 점 일 밀리미터 단위까지 정확히 미량을 주사할 수 있는 주사기가 보편화되어서 그 기술을 손으로 한 사람은 없어졌죠. 제가 불법 하지만 여기에 관련된 분들 중에 악한 나쁜 놈은 없습니다. 다 열심히 살고 착한 사람들인데 먹고 살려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선을 넘고 불법이 손을 대게 되는 것이죠. 업체도 그래요. 제가 키메스에서 장비를 봤거든요. 실린더에 일 씨씨까지 들어가지만 너무 적게 넣거나 너무 많으면 주입률이 많이 떨어진다. 그래서 영 점에서 영 점 칠 씨씨 정도가 최적이고 최대 흡수율은 칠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 정도에서 최적이 있을 때요. 제가 제 손을 써봤는데 제 장전이 매우 번거롭고 흡수율이 안정적이지도 않고 약물 로스가 많아가지고 이 정도로는 병원급 장비로 살아남기는 어렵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 업체도 먹고 살아야죠. 의사들이 다시 메조테라피를 할 가능성은 없습니다. 그거 너무 오래되고 효과가 약한 기술이에요. 그거 다시 피부관리사가 한다고 견제할 필요도 없습니다. 하지만 국민 건강을 생각한다면 최소한 그 팁, 여기 앞에 그걸 의료상품으로 분류해서 제대로 된 소독과 관리가 필요하다. 그리고 몸에 깊숙이 주입되는데 방부제, 보존제가 들어간 화장품은 곤란하다. 겉에 발라도 체질 안 맞으면 문제가 생길 수가 있는데 공기압 주사기를 집중적 한 군데씩 집중타를 화장품으로 날리면 큰 문제 생길 수 있습니다. 보건복지부나 경찰은 그런 거 단속에 손을 놨습니다. 단속 들어가도 우리는 분무기예요 하고 법망을 피하고 경찰 가면 다시 에너지를 올려서 확 주사해서 단속도 힘듭니다. 그러니 여러분들의 피부 건강은 스스로 지키시라고 영상을 만들어 봅니다. 여기까지 홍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